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은 요새 시험에 많이 등장하고 있는 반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오면 거의 900대라고 보셔야죠. 사실 여러분들이 900 이하라면 이 반문에 대해서는 굳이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반문 같은 경우에는 워낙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900대들이 이제 주로 치고 들어가는 파트가 되고요. 사실 이 앞에 14개의 유형에 좀 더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900 이하는 앞에 14개 유형을 좀 더 신경 쓰시도록 하시고요. 요즘 시험이 왜 어려워요? 라고 얘기하면 이 25문제가 있을 때 얘네가 이제 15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그런데 어려워지는 이유가 이게 이제 14개는 룰대로 대답합니다. 룰대로 대답하는 기본 문제가 됩니다. 즉, who를 물어봤어요. 사람 이름으로. where를 물어봤어요. 장소로. How often을 물어봤어요. 횟수로. 이렇게 룰대로 물어봅니다. 그런데 어려운 이유는 자, 평서문. 마지막 유형이죠. 평서문이 네 문제 안팎으로 나오고요. 지금 보실 문제 반문이 두 문제 안팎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 얘가 룰대로 안 나오고 뭐가 나옵니까? 모르겠다나 아니면은 간접적인 상황으로 설명하는, 상황을 설명하는 그 이유, 변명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답이 다양화가 됩니다. 변명을 위주로. 그래서 얘가 이제 네 문제에서 여섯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실제로 우리 시험에서 난이도가 쉬운 문제는 14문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새 파트가 어려워졌어요, 어려워졌어요 라고 얘기하는 건 25문제가 14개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룰, who 그러면 사람, when 그러면 시간, 이거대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자 거의 10문제, 12문제 정도가 평서문, 반문, 그리고 회피성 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즘 시험이 많이 어려워졌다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 반문을 보실 건데요. 반문 같은 경우에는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대답을 안 하고 상대방이 오히려 같이 물어보는 겁니다. 이 물어볼 때 가장 흔한 질문은 자, 두 가지 유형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상대방이 한 말에 대해서 그래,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육하원칙으로 WH question을 이용해서 물어보는 질문 유형과 두 번째는 자, 사실 확인입니다. 그랬대? 뭐 네가 들었어? 네가 봤어? 아니면 그게 맞아? 이런 사실 확인 질문으로 조동사, 비동사, 이런 준동사들을 이용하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반문에 대해서 지금 보시면 한두 문제로 출제가 되며 WH question 의문사를 이용하는 세부 정보 아니면은 비동사, 조동사를 이용하는 사실 확인 반문이 나오게 된다.
자, 그러면서 얘네들은 주로 다음 행동, 그래서 어떻게 하자를 유도하게 되는데 일단 문제를 한번 들으면서 우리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아, 문제 구경 한번 해볼까요? 얼마나 디스카운트가 될까요? 자, 얼마나 필요하십니까? 지금 보면 얼마나 디스카운트가 돼요? 라고 물어봤으면 뭐가 나와야 돼요? 퍼센테이지가 나와야 되는데 퍼센테이지로 대답을 안 하고 오히려 추가 질문을 하죠. When, where, how many 이런 식으로요. 얼마나 많이 필요하신데요? Would you like to attend? 참석하실래요? 그래요? 언젠데요? 어디선데요? 어떻게 참석하는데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는 것들이 자, 이게 반문의 특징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Number 84.
Who's responsible for updating the staff directory?
이게 who를 물어봤습니다. 7번에서 15번 사이. 앞쪽에 나오는 질문이라면 who는 사람 이름으로 대답하거나 직위로 대답합니다. 그런데 뒤쪽에서 who가 나왔습니다. 쉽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쉽게 who는 사람 이름이다 라고 대답은 안 나올 겁니다. 그럼 어떻게 나올 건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Number 84.
Who's responsible for updating the staff directory?
누구 담당이요?
A. Its main responsibility.
유사 발음 치우시고요.
B. What needs to be changed?
뭐가 바뀌어야 되는데요?
C. A direct number would be better.
지금 better로 대답하시려면 which나 선택 구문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비교급으로 대답할 수 있고 비교급으로 대답할 수 있는 건 15가지 유형 중에 두 개밖에 없는 세 개가 있습니다. 15가지 유형 중에 세 개만이 better, 비교급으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how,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권유 제안. 이 경우에만 비교급 better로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it is, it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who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사람은 it으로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누가 담당자예요? 라고 얘기했을 때 예전 스타일 보겠습니다. 옛날에는 모르겠다가 답이었습니다. 사람 이름이 나오면 답입니다. 부서가 나오면 답입니다. 그런데 이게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부정대명사 someone from the main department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만 요즘 대세는 자, 누가 이거 담당이에요? 라고 얘기했을 때 뭐 예를 들면 regular inspection, 그러니까 정기 점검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업무 내역, 스케줄로 대답하거나 아니면 일정표로 대답하거나 그리고 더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자, 뭐가 필요한데, 뭘 고쳐야 되는데, 뭐가 바뀌어야 되는데, 뭐가 궁금한데 이렇게 추가 질문을 하는 게 이제 최근의 트렌드입니다. 그러니까 쭉 흘러오는 거죠, 지금. 옛날에는 사람 이름이었다가 담당 업무 혹은 이게 이제 일정표, 그 다음에 요즘은 어떻게 뭐가 필요해, 뭘 고쳐야 돼, 자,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질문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시험의 변천사를 이렇게 보시면서 어느 방향으로 요즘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지 이해를 하시면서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의사결정을 위한 질문, 사실 확인을 위한 질문. 자, 이건 내용을 좀 읽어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해당하고요. 문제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Number 85.
Why don't we keep the window open?
A.
Isn't it too noisy outside?
B.
In the apartment.
Where?
C.
Yes, you can go now.
Yes 치우시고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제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지 그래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you can go now 안 되고요. In the apartment where로 물어봐야 됩니다. Isn't it noisy? 그러니까 너무 덥지 않아요? 춥지 않아요? 아니면은 시끄럽지 않아요? 어떻지 않아요? 이렇게 부가 의문문으로서 추가 관련 질문을 함으로써 이제 반문이 요즘 최근에 대세로 떠오르고 있다. 이런 반문들은 자신이 없으시면 바로 답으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반문이 나왔을 경우에는 살짝 남겨놓으셨다가 오답들을 확인한 후에 정답을 다시 돌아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늘 반문 문제 이 정도까지만 풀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즘 최근에 시험이 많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어떤 애들이 주로 답으로 나온다라는 최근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